크게 입는다 이게. 일부러 재미를 위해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 야, 옥상에서 떨어져도 저만큼 안 된다 이거.
예, 예. 나이스, 나이스.
어, 씨발. 어. 그래서 지금 2탄을 찍으려고 지금, 어?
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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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laughs> 어디서 지금 2탄을 찍겠다고 지금.
어이, 안 돼. 야, 이제 잘한다, 애들.
라스트 어디지?
아, 씨발! 어, 뭐야, 이 새끼 누구야? 어, 낙사야. 잘 가라. 아, 씨발! 저기 해가지고 막 쓰리깡 폭도 까고 막 하던데, 안 갚아서.
어,
아니, 여기서 여기 간다, 이거.
아, 어디지?
어, 못 찾겠다.
야, 점프 뛰어줘라, 9번 뛰어줘라, 10초 동안.
여기가 진짜 레전드 자리인 것 같은데? 여기를 진짜 모르겠다. 와, 진심 모르겠다.
여기도 아닌데.
와, 지렸다.
와, 야, 이거 몇 번,
어, 어디 갔어? 어, 씨발, 잠깐만.
어, 지렸다.
야, 라스트, 지훈이. 창희만 찾으면 된다.
얘 어디야, 이거?
그니까.
얘 어디야, 이거?
아, 왠지 알 것 같다. 여기구나. 어, 확인. 어, 하위. 하위, 하위. <laughs> 네, 예상했다. 하위, 하위.
야, 물속에서 공격되나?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어, 물속에서.
된다, 된다. 어, 된다, 된다.
아, 안 되면 진짜 개이득인데.
아,
이 배신자의 끝을 내가 한번 보겠다. 숨 막혀서 죽게 해야지. <laughs>
아, 이 맵 존나 재미없다.
숨을 데가 없다. 어, 숨을 데가 없다.
나가자.
와, 개노잼이다.
아, 이거.
씨.
존나 노잼이네.
아, 씨, 드디어 한판 재밌네. 아, 씨, 족같다가.
<laughs> 이기니까 재밌노?
계속 족같다가, 씨발, 한판 재밌네. <laughs> 멘탈을 존나 파는 게임이구나. 어, 소리 들린다. 바로 찾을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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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자꾸 말을 쳐하냐고.
<laughs> 이건 나같지도 못하잖아.
춥다고. 존나. 삐삐삐삐삐 한 번 더 보고 싶지 않나?
춥다고. <laughs> 아직도 춥대, 씨.
옷을 씨발 치마를 쳐입으니까 춥지 개 같은 건.
오케이, 오케이, 재밌었다. 한번 봐줄게. 아, 한번 삶을 찾아 떠나라.
고마워.
아, 이건 좀 재밌었다.
고마워.
<laughs> 춥다고 개지랄.
아씨, 존나 떠들어, 씨.
어, 아, 이건 좀 웃겼다. 인정. 와, 이거는 진짜 웃음으로 무마했다. 아, 웃겨, 씨발. 야, 현미 찾고 있나?
어, 그래.
어, 빨리 찾아봐라, 그러면.
야, 나 시간 존나 끌었음. 인정?
아, 인정, 인정. 아, 근데 니 좀 웃겼다.
오케이.
이건 존나 웃겼.
심지어 또 살았음.
어, 존나 웃겼어. 이거는 살려줘야지. 한번 찾았다, 한번 찾았다. <laughs> 쟤 또 쟤인데? <laughs> 이번엔 안 되지, 새끼야. 꺼져, 씨발. 또 쟤. 아까 만났던 걔가 또 쟤. 아, 야, 씨, 50초밖에 안 남았다. 집중하자. 빨리 찾아야 돼. 아. 야, 다 숨어 있는 거야? 왜 말이 없어, 전부.
전부 다 숨죽이고 숨어 있.
숨소리 들린다.
아니, 너가 말하는 건 괜찮다.
숨소리 들린다고.
저 콜타리 하나 찾은 것 같은데.
야, 현민이 이거 보니까, 어, 이거 현민, 어, 보니까 주변에 가면 춥다고 자꾸 소리 내.
아, 이거 캐릭터 아니, 캐릭터 존나 짱난다, 죽다 하는 거.
어, 그거 듣고 찾자.
일단 난 살았거든.
나도.
나도.
존모 찾았네, 이제.
안 보이는데?
이겼,
아, 씨발, 여기서 어디서 죽은 거야?
저 새끼는 어디?
여기 있노?
아!
다시. 아, 근데 두 명이 남았네.
거기, 거기, 거기. 오른쪽.
뭐야, 어디야?
아, 오른쪽에.
오른쪽? 여기?
그, 니 아까 그 디귿자 올라가던 데, 거기 있었어.
어어. 어.
나이스.
내가 봤을 때 이 부분이 좀 많이 유력하다.
어, 뭐야, 여기 이리로 올 수 있나?
여기 난간도 넘을 수 있어.
지나갈 수 있어, 여기? 안 되지 않나, 이거?
어, 아, 안 되나?
오!
될걸?
어, 씨발, 뭐야? 맵 밖으로 떨어졌는데?
아,
야, 웅이, 거기 혼자 올라갈 수 있어?
아, 혼자 할 수 있다.
어디야, 씨발, 쟤. 야, 내가 봤을 때 이거 웅이부터 빨리 찾아야 돼.
아, 옹이 찾아야 돼.
그럼 나 웅이 어머 해야겠다.
둘이야, 지금. 어, 업어주지. 야, 무조건 만약에 둘이 같이 보인다 하면 수빈이 쫓아가.
응, 응.
들켰다. 야, 나는 틀렸다.
아, 야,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야, 딴 사람 찾아야 돼.
거기 가라, 얘들아.
수빈 찾았다, 수빈 찾았다. 딴 사람 가,
어, 나도 하나
야, 난
딴 사람 가.
찾았어.
틀렸다. 거기 가.
어, 이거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이거. 다른 애들 정리해.
얘들아, 제발 거기 가줘.
아, 뭐야 이거?
수빈이 정리할게.
나도 하나 찾았어.
어, 야, 잠깐만.
아, 낸 거 같은데, 이거?
어, 잠시만, 수빈이 없어졌는데? 씨발, 좆됐다. 야, 야, 씨발, 어떤 새끼가 교란했어.
야, 내가 수빈이 구했다.
야, 어, 진짜로.
내가 수빈이 구했어.
어, 수빈이가 교란했다.
나이스.
상현이가 교란해가지고 씨발 놓쳤어. 아, 레견 미안하다.
아, 안 됐네.
어?
아, 이 개새끼, 니라도 뒤져라, 씨발.
지렸다.
아우, 개새끼, 이거. 이 새끼 때문에 내가, 아, 수빈이도 못 찾고.
삐삐삐삐삐삐.
아, 눈물겨운 희생이다.
와, 근데 진짜 방금 이거 개지렸다.
아,
맨 마지막에 어디 있어, 근데?
맨 마지막에 여기서 사라졌어.
와, 씨, 왜 저기서 오는 거야?
<laughs> 야, 니는 숨은 거냐, 새끼야. 아니, 그게 숨은 거야.
아니, 왜 저기서 오는 거야? 니 안 나갔냐? 니 뒤지잖아, 저기.
아, 그러니까 얘가 다시 끌어들였지. 아,
아, 됐다. 어차피 이게 믿을면이다.
어?
아니 근데
어, 아, 야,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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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내 필요하나? 니 혼자 잡을 수 있나? 니 낙사할 거면 하지 마.
아, 니 와야 된다.
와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 어딘데 어딘데? 위치.
혹시 모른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니 레이더 보고 갈게.
이거 어떻게 올라간지 모르겠는데.
저 뭐야 씨발. 사다리 있네 새끼야.
어디, 어디?
아니 뭐하는데 니?
아, 맞네.
뭐야 왜 못 올라가 씨발. 야, 일단 내가 쫓을게, 내가 쫓을게. 이제 안 놓친다. 딴 사람 찾아, 딴 사람.
딴 사람 없다. 야, 혼자다, 지금.
아, 혼자가. 아, 그냥 따라온다.
어, 라스트.
아, 오케이. 아, 이 판은 이겼네. 아, 드디어 한 판 이겼다, 씨. 아우.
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비, 비비, 비비.
연막 못 쓸걸? 연막 쓸 수 있나?
아, 못 쓰네.
내가 이 맵을 아는데 이 맵.
모르겠네.
그래.
좁나?
근데 좁아 보인다, 이거.
숨을 데는 없다.
그냥 이거 내 가다가 대용이 만날 것 같은데.
이것도 폭맵이야.
<laughs> 자, 대용이 하위. <laughs> 어디 갔노? 대용이 하위. <laughs> 하위.
일어나지 마라.
지은이 하위. <laughs> 맵 아는 지은이 하위.
<laughs> 벌써 쓰라.
철강 소리 나, 너.
지은이 하위. 근데 방금은 거리 계산 지렸다. 딱 내가 뒤돌 수밖에 없는 거리였어. 이거 얘들 이제 거리 계산 잘하네. 다 썼죠, 이제? 뭐 없죠? 지은이 내가 잡을게. 이거 넓네, 씨발. 두 명 해도 되겠네.
어, 많이 남네, 이거.
아, 넓네. 저거 내가 잡을게, 저거 내가 잡을게.
어, 하나 찾았다.
아, 그래, 니가 쫓아가. 내가 딴 사람 찾을게, 그러면. 아, 한 명 했으면 좆될 뻔했다. 개이심에 당할 뻔했네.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어. 어, 야, 여기 두 명, 여기 두 명.
두 명? 오케이, 따라갈게. 아니다, 아니다. 그냥 내가 알아서 내가 쫓을게. 한 명.
수빈 잡았다, 수빈 잡았다.
<laughs> 오, 무빙 뭐야?
오!
<clears throat> 무빙 뭐야?
여기 있네.
아, 가자.
잠깐만.
지은이 가고. 이 새끼 맨날 마지막 순간에 삐비삐비 하려고, 씨.
개구.
자, 그럼 못된 버릇을 내가 바로 어디?
큐리, 큐리, 니 뒤에. 아, 까비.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쏘리, 쏘리. 일단은 찾을게.
응.
발소리 내지 말았어야지, 동그리.
동그리야, 니 집 쫓고 있는 거?
아니, 아니.
아니야? 뭐야, 얘 여기 어떻게 갔냐?
어, 맞나? 지연. 아, 동그린 것 같다.
<clears throat> 동그리야. 아, 이렇게 가는 거야.
공간 없냐? 없다.
<clears throat> 한 명이지? 뭐야, 이거. <laughs>
라스트, 라스트.
가시고, 라스트, 라스트. 이 악물고 찾는다. 얘 어디 숨어있지 싶다. 어? 어? 저 뭐야?
어디?
야, 일로 와봐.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한테 와봐. 이거 여기 앉아서 이거 봐봐. <laughs> 봐봐, 이거 뭐야, 이거. 씨. 야, 차야, 뒤에 봐봐. <laughs> 야, 쫓아라, 개새끼. 이거 어디 갔냐, 씨발.
야, 40초, 40초. 성형이 잘 따돌리면 된다.
야, 찾아, 찾아.
와, 망했네.
지금 이제 돈다, 돈다.
찾았다, 찾았다.
막 다니고 있을걸?
아니, 저거 보이면 안 되잖아, 씨발.
아니, 빼고, 이제.
저거 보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저거
뭔가 했네. 야, 근데 없어졌는데?
와.
어디 갔냐?
아, 내 차, 내 쫓고 있다.
아, 쫓고 있나?
다시, 다시, 아까 우리 보던데.
오케이. 따라갈게, 따라가.
그 지하철 안에다.
어, 오케이, 따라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미니맵상 확인. 따라가는 중, 따라가는 중. 어?
와, 깜짝 놀랐네.
니?
10초.
왜 안 보이는데?
어?
지하야?
어, 큰일 났다. 지금 계단 올라오고 있는데.
아, 씨.
아, 찾았다, 찾았다.
야, 씨발, 깜짝
나이스, 나이스.
비비, 비비, 비비.
두 명 봤, 네, 두 명 봤었거든.
응, 오케이, 오케이. 두 명 봤다고 바로 갈게.
아씨.
<laughs> 자, 이제 2탄은 안 되지. 1절만 해야지, 1절만.
두 명 봤는데, 사라졌어.
어.
야, 함 시도해봐라.
아, 여기 있네.
자, 한번 못 본 척 해줄게.
아이씨.
여기 두 명.
<laughs> 야, 지원이, 씨발, 내가 살려줬는데 왜 <laughs> 바로 가서 죽었냐.
현미는 눈 마주쳤어.
아, 씨발, 야, 쟤는 진짜 <laughs> 맨날, 맨날 저렇게 죽어.
누가 가다.
아, 씨.
거미.
아,
리얼 농락하네.
난 또 저 악동 새끼 저 또 뭐야. 야, 나 가서 구경해야겠다. 존나 재밌네, 저거.
끝났다, 끝났다.
<laughs> 가서 구경해야겠다.
아, 씨발.
아,
바, 바라고 오졌다.
야, 라스트, 라스트 찾아라. 아, 존나 웃기네. 아, 성경이 눈 마주친 거 존나 웃기네.
<laughs>
저게 왜 보이냐, 근데 진짜.
아니? 아니, 내가 잘 숨었는데, 저기. 아.
어, 나도 저 어디야? 나 가봐야겠다.
아니, 근데 아까 네가 저기 봐봐 이러길래 앞에 내가 또 얼굴 튀었나 싶어가지고 뒤로 슬금슬금 갔거든.
아,
<laughs> 근데 그게 아니.
어디야? 아, 여기, 아, 여기구나.
야, 숨을만 하지 않나, 거기.
어, 개스물만 존나 자리 지리는데.
아, 궁둥이만 보이면 씨.
자리 지리는데? 근데 왜 한 명 어디 갔냐, 지은이?
그니까.
그럼 창민이 안 보이는데? 아, 씨발, 이 새끼 또 어디 숨은 거야, 미친놈이 저거.
아!
자, 오세요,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뭐. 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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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아. 아이고, 귀여워라. 아, 뭐.
아, 걸렸어.
지가 걸렸, 지가 걸렸어.
아, 걸렸어.
이 새끼, 지가 걸렸어.
또 지가 걸렸다.
병신.
지그라 너
야, 일로 온다. 10초, 10초, 10초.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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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갈 데 없다, 갈 데 없다.
지가 진우 미신 만들었다.
아, 씨발, 존나 웃기네.
아유, 맵 존나 쓰레기 같네.
맵이 개좁네.
음,
아, 근데 나름 재밌는데?
야, 근데 약간 아슬아슬하게 잡히긴 한다. 뭔가 타이밍이.
아, 씨발, 아까 그거 존나 아깝네, 자리. 씨발.
야야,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우.
아, 불이 나게 도망간다 또.
저 또 시작이네.
발전이 없노, 발전이요. <laughs> 아까 여기서 걸려놓고 또 여기 와서.
아니, 여기서 보여? 여기서 가다 보이다. 한번 보자. 내 동선 한 번만 체크해봐.
아, 내가 숨어볼게. 야, 근데 니 성민한테 존나 앵기는데.
숨어, 숨어 봐봐. 성민이 내 이거 동선만 확인하고 죽여도 제발.
어,
이렇게 딱 오면 안 보이는데 씨발 이거 어떻게 찾지? 맞지?
어, 그래.
현민 아니 잠깐.
개짤 없네, 저 새끼 저거. 아유, 정말. 야, 저기 어디 한 명 boosting해서 올라간 것 같거든?
어, 그건 아니고 여기 하나 있다.
맵이 너무 좁네. 야, 또, 아,
나 이거 막 할게.
아, 옹이 컷.
야, 또 수빈이, 아, 수빈 잘랐어.
아하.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을 만한데.
현민 가만 좀만 왼쪽으로 가봐. 어, 왜 갑자기
형님 되게
갇혔다.
끼었어,
잘 찾는다.
규열이 찾고 와봐.
끼었어. 야, 이 새끼들 농락한다.
아,
갇혔다. 못 참지.
끼었어.
규열이 천천히 해라. 한 명만 잡아, 한 명만.
그래, 그래. 하면 내가 또 쫓고 있다. 이거 뭐 또 불이 나게 오늘 막판인 친구 또 지금 열심히.
지금 성형이 발악하는데.
야, 이 집에 당했다, 이 집에 당했어.
빨리 안 가라, 새끼야, 빨리. <laughs> 빨리, 빨리 가라고, 임마, 빨리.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 걸린 거 아니야? 안 걸렸어? 어.
자연에 니밖에 없디, 나는 이거 죽은 목숨이라고. 야, 선배 빨리 찾아라. 왜 여기서 이러는데.
왜 뺑글뺑글 도는 거야, 왜요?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비비.
맵이 너무.
아, 꿀자리네.
여기 혼자 올라갈 수 있어?
아,
어, 나간 거 아이가, 이거?
아, 이거 진짜 숨을 데 없다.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진짜 너무 운동장 맵이다.
여가 여기 다네.
규리 빨리 죽이고 현민한테 빨리 혼나.
그러니까 이게 아, 오케이. 구경 갈게.
어.
뭐 하고 있는지 궁금하다. 20초 남았거든.
아니, 갇혔어.
왜 사형 선고인지 한번 봐야겠다. 근데 밑에 치는데
이 새끼 저는 나쁜 것만 배웠더니, 연민, 씨발, 이 새끼.
밑으로 어떻게 가냐 이거? 흘러
네가 이단 소리 해가지고 진다.
뭐야 뭐야? 가둬놨냐? 아,
어,
뭔지 알 것 같다 야. <laughs> 이 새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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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온다, 빨리 온다. 7초, 7초다.
현미 앉아봐.
안 돼!
바이바이.